성결한 삶을 위하여 오늘은 시월 십육일 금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됨으로 부르심입니다. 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가르쳤습니다. 이제 에베소서 사 장부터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라고 권면합니다. 먼저 바울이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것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것 같이 성도가 행함 가운데 하나 되며 영적 일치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갇힌 처지를 들어 그들이 어떻게 하나 될 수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실제로 바울은 에베소서를 기록할 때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처지가 어찌 될지라도 주 안에서 갇힌 자임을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가진 자유를 포기하고 그리스도만 쫓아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 하나됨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바울이 언급하는 그리스도의 성품에는 겸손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필요에 따라 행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행하는 삶으로 자신과 타인은 물론이며 모든 환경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바울은 온유함에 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온유함은 나약한 것이나 관대한 것이 아니라 통제 아래에 있는 능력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의 온유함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서 가능한 성품입니다. 서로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오래 참을 수 있는 성품도 훈련해야 합니다. 바울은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항상 선한 것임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타인을 용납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성품을 갖고 살아갈 때 성도가 하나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더 힘써 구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라는 큰 테두리 안에서 우리는 한 몸이 되고 한 소망을 품고 하나의 믿음을 선언하며 한 분이신 하나님만 높이는 영적 일치를 이루어 가야 하겠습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성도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잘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부르신 그대로, 목적하신 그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